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네, 오늘의 집밥 비빔 당면입니다. 네, 일단 당면을 찬물에 한 30분 정도 불려 놓고요. 네, 그 치커리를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건져낸 다음에 네, 뜨거운 물에 건져 놓고요. 이제 뜨거운 물에 이제 소금을 톡톡 뿌린 다음에 데쳐요. 데쳐가지고 이제 건져냈습니다. 이제 데친 다음에 건져냅니다. 또 치커리 대신에 그 시금치라든지 부추를 이용해도 좋고요. 예, 저는 오늘 이 비빔당면에 그 치커리를 한번 사용을 해봅니다. 네, 깨끗하게 이제 데친 거예요. 데쳐서 이제 건져내고요. 물기를 건져내는 거죠. 자, 이제 어묵을 곱게 길쭉하게 채 썰어 놓고 당근 채 썰어 놓고요. 부산 깡통시장에서 그 길거리 음식에서 볼 수 있는 네, 비빔 당면입니다. 예, 빠질 수가 없는 단무지가 되겠습니다. 단무지가 꼭 들어가야 비빔 당면이 되는 거죠. 네, 이제 물이 끓고 있어요. 불려놓았던 당면을 삶고요. 자, 이제 그 삶는 동안에 그 치커리 아까 그 삶아 놓은 거, 데쳐 놓은 거 꼭 짠 다음에 참기름과 다시다만 넣고 조물조물 해 두고요. 네, 그동안에 다 익었습니다. 요 당면이. 네, 그러면 요걸 건져내서 찬물에 깨끗하게 한번 헹구어서 요것도 채반에 건져 놓습니다. 건져 놓고요. 이렇게. 자, 이제 뜨거운 불, 센 불, 센 불이죠. 센 불에다가 식용유 두르고, 네, 제일 먼저 그 야채를 볶을 때는 항상 당근 먼저 볶는 게 중요합니다. 네, 당근을 먼저 볶다가, 네, 소금 톡톡 뿌려주고요. 당근을 볶다 보면 이제 당근에서 좋은 그 기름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당근 먼저 볶게 되는 거고요. 자, 이어서 양파를 같이 넣고 볶아줍니다. 휘리릭. 이렇게 해서 이제 덜어내고요. 다시 또 이제 그 계속 센 불입니다. 식용유 두르고 이제 어묵을 볶다가요. 어묵을 어느 정도 볶다가 찬물을 쬐끔 쬐끔 넣어줍니다. 네, 그러면 부드럽고, 네, 타지 않고, 네, 촉촉한 그런 어묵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는 간을 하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물기가 빠진 당면을 볶아주게 되겠어요. 네, 여기다가 마늘, 다진 마늘이에요. 네, 냉동시켜 놓은 거 요거 이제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자, 이제 여기다 간을 해야 되죠. 간장, 그 다음에 설탕 넣고 조금 간이 배이도록 볶아주다가 네, 그 부산 깡통시장의 비빔당면, 네, 그 맛이 이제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매큼하게 이제 고춧가루, 네, 들어가고요. 고춧가루의 가감은 기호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다 이제 간이 딱 맞게 되었고요. 커다란 접시에다가 가운데 중앙에 그 당면 볶은 거 놓고 양쪽 사이드로 네, 치커리 데친 거 놓고 네, 그 제일 중요한 그 단무지 놓고요. 야채 볶은 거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쉽고 맛있는 집밥, 네, 비빔당면 바친 시간 되세요.